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대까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 중에 네, 가격 저렴하죠. 그리고 또 주행거리까지 짧은 차량들이라 아, 굉장히 네, 보시면은 중고차 구매하실 때 아, 요런 차량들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하, 저렴하게 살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실 수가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영상 시작해 볼게요. 먼저 오른쪽 위에 보이는 이 빨간색 글씨가 금액이고요. 차량 번호는 이렇게 앞에나 뒤에 번호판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확인을 해볼게요. 먼저 젠트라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팔만 오천 킬로미터, 이천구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고요. 경차는 좀 싫고 그래도 조금 더 차량이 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타시기에 너무 좋고요. 금액이 일단 백만 원대이기 때문에 네, 그냥 편하게 타시다가 폐차하신다 하시더라도 뭐 손해가 크지 않은 그런 금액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근데 많이 탄 것도 아니고 팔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요. 그리고 시트도 네, 이렇게 상태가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뭐 버튼을 보시면 뭐 까지거나 깨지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또 네, 시트 굉장히 깨끗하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도어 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에스엠 파이브 네, 중형 세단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팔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팔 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이 차량 역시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 검정색의 중형 세단, 가격은 이백십구만 원입니다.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 킬로미터, 핸들 모습도 깔끔하고 보시면 시트도 상태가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썬루프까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접이식 미러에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 네, 여기 휀다 하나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입니다. 네, 이어서 보시면 준중형 세단이에요. 가격 이백이십만 원이고요. 보시면 네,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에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금액도 네, 이백이십만 원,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보시면 네, 실내 모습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 탔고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 뭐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전동조절 미러, 그리고 휠 타이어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쉐보레 스파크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 이천십삼 년 검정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 네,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 열선 시트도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어요.
네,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리-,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프론트 패널 그리고 뒤 휀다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에스엠쓰리 한 대 더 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팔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 네, 가격 이백오십구만 원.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이죠. 그리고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 네, 굉장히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네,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하고요. 휠 타이어 그리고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어요. 실내 모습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이 차량은 보시면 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네, 구만 킬로미터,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역시나 굉장히 짧고 가격 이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또 보시면 네, 주행거리 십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시트는 여기 좀 터져 있습니다. 요거는 출고할 때 복원해 드릴게요. 보시면 네, 이 열, 접이식 미러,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휠 타이어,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 네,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어요. 네, 이 차량은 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볼게요. 네, 라세티 프리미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만 팔천 킬로미터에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요. 가격 이백육십구만 원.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 탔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네, 버튼류도 깔끔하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네, 블랙박스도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에스엠 파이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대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 중형 세단이에요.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가격이 이백칠십만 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고 보시면 주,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네, 팔만 오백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지금 보시면 핸들 모습, 그리고 전자파킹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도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일 열, 이 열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되어 있어요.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네, 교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네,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이천십 년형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데 금액 이백팔십만 원, 네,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보시면 네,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조금 넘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도 상태가 깔끔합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모습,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 센서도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알페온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검정색의 네, 준대형 세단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 외관, 네, 외관도 굉장히 예쁩니다. 고급스럽고, 네, 하지만 금액은 굉장히 저렴해요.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그리고 핸들 모습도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시트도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상태 괜찮은데 끝에 알페온이 여기가 조금 잘 찢깁니다. 좀 찢어졌는데 이건 출고할 때 제가 복원해 드릴 테니까 너무 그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토라이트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 파킹도 있고 썬루프도 있고 옵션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후방 센서에 지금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스마트 키까지 되어 있는데 네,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차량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엔에프 소나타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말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네, 이천팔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네, 금액 삼백육십만 원. 네, 외관 모습, 네, 검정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그리고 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네, 휠 타이어, 그리고 또 보시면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후방 센서, 그리고 시트 모습도 네, 굉장히 깔끔하고, 지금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 있고요. 지금 핸들 모습 보시더라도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 킬로미터 탔어요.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 네, 에스엠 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삼만 육천 킬로미터, 네, 주행거리 정말 좋습니다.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정말 정말 좋고요. 네, 흰색이고 가격 삼백구십만 원. 네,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데, 네, 금액은 저렴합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삼만 육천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네, 버튼류 이런 부분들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굉장히 상태가 좋아요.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옵션 웬만큼 다 되어 있고, 보시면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알페온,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요. 그리고 금액도 삼백구십만 원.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세로 그릴도 들어가 있고, 네, 외관도 굉장히 멋스러운 차량이에요. 금액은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 그리고 또 핸들 모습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시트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센터 fascia 버튼류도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 스마트키, 뒷좌석 열선 시트, 접이식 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네, 오토 라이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네, 도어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벨로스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팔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네, 벨로스터 차량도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네, 뭐 비교할 수 있는 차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게 뭐 남녀노소 그리고 뭐 초반에 운전 연습용, 그리고 운전 처음 타실 때 이렇게 부담 없는 금액대에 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보시면 시트도 깔끔하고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탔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 있고, 네, 뒷좌석, 그리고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모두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모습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뒤엔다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엔진룸 쪽 안으로는 데미지가 전혀 없어요. 네, 이어서 아반떼 엠디 차량입니다. 삼백만 원대 저도 사실 금액 굉장히 저렴해서 네, 어, 금액 너무 좋아요. 아반떼 엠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도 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아반떼 엠디인데 금액이 삼백구십구만 원, 물론 사백만 원에서 만 원 빠지는 거지만 네, 사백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금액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보시면 실내 모습들 네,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고 있고 휠 타이어, 후방 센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네, 스마트키도 있어요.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있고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있고 주행거리 구만 칠천 킬로미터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금액이 삼백구십구만 원, 네, 굉장히 금액이 좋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단순 교환이 있고 지금 뒤엔다 양쪽에 교환되어 있어요. 지금 이런 사고 부위를 감안하더라도 네, 금액이 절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하다. 네, 오늘 이렇게 삼백만 원대까지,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대까지 네, 중고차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그 중에서도 주행거리까지 짧은 그런 차량들이니까 정말 가성비가 높다라고 생각드리는, 생각하는 그런 차량들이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